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삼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우리 십 절 말씀에서 십오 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아, 여러분 치킨 좋아하시나요? 치킨? 새벽부터 또 무슨 헤비하게 치킨 그런가? 아, 그런데 우리 경제가 좋아지면서 옛날 저희 어렸을 때는 정말 일 년에 한 번 구경할지 말지 막 그렇게 귀하게 먹던 닭으로 만든 요리, 요즘에는 뭐 국민 간식의 반열에 올랐죠. 그래서 아이들도 뭐 밥 먹기 귀찮으면 치킨 한 마리 시켜줘, 쉽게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치킨을 시켜다 보면 예전에 없던 종류가 생겨났어요. 어, 그 뼈가 없는 치킨, 뭐라고 말합니까? 순살 치킨이라 그래요. 편리함을 추구하는 요즘 세대가 어, 그걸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젊은 사람들은 뼈 없는 순살 치킨, 그래도 좀 뼈를 자꾸 뜯어야, 어, 닭을 뜯어야 되는데, 그런데 거기에 걸맞게 이 참 기가 막히게 개발해낸 것이 아마 순살 치킨이 아닌가. 그래서 저도 이렇게 순살 치킨을 먹어보니까 뼈를 발라내는 번거로움이 없어요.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냥 탁 찍어서 먹으면 되니까.
예, 현 시대에 걸맞는 편리함을 추구하는 현 시대에 걸맞는 기발한 아이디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요즘 뉴스를 보니까 순살 치킨만 나온 것이 아니라 순살 아파트가 또 등장했더라고요. 순살 아파트. 그래서 순살 아파트가 뭔가 하고 이렇게 왜 순살 아파트라 그런가 한번 찾아봤더니, 에, 아파트를 건축할 때 뼈 같은, 닭의 뼈 같은 철근을 다 빼서 팔아먹어 버렸어요. 그리고 뼈 철근을 넣지 않고 그냥 시멘트를 타설해 가지고 아파트를 지은 거예요. 어, 참 이 뼈대 역할을 하는 철근을 다 빼고 지은 아파트, 그 아파트를 가리켜서 순살 아파트라 그러더라고요. 어, 치킨에서 뼈를 빼내는 걸 순살 치킨이라고 하듯이, 여러분, 이 순살 아파트, 이 순살 치킨은 별 문제가 없는데 순살 아파트는 문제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냥 시멘트로 덮어버리면 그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 철근을 다 빼먹고 건물을 올리면 언젠가는 이 아파트가 하중을 이기지 못하고 어, 무너져서 대형 사고로 연결될 것은 이건 뭐 명약, 명약관화한 일입니다. 불을 보듯이 뻔한 일이지요. 돈만 벌면 된다는 어, 이 건축업자들의 안일한 사고방식이 문제입니다. 시멘트로 덮어버리면 들통나지 않을 것이라는 위험천만한 나쁜 사고방식이에요. 여러분, 건축에는 반드시 준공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속이면서 빨리 뭔가 다 그런 과정을 지났다 할지라도 준공검사 때 반드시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건물이 지어졌다고 그냥 그 건물을 마음대로 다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반드시 해당 관청에 준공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 준공검사를 받아야만, 통과해야만 그 건물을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건물이 화려하고 웅장하게 겉모습이 잘 지어졌다 하더라도 관할관청에 처음에 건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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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짓겠다고 신고할 때 설계도를 다 제출을 해요. 그 설계도대로, 제출한 설계도대로 지어지지 않으면 나중에 이 건축 관련 법규대로 잘 짓지 않으면 준공검사를 통과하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준공검사를 통과하지 못하면 그 건축물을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허가가 안 나와요. 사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그동안의 수고가, 또 그동안에 재물 들였던 것이, 물질 들였던 것이 돈이 다 헛수고로 돌아가 버리고 다시 해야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우리 성도들도 누구나 할 것 없이 신앙의 집을 건축해 나가는 건축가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의 집에, 에, 집, 우리 신앙의 집도요, 어, 설계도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집을 지은 설계도는 뭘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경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기초가 되어져서 설계도가 되어져서 신앙의 집을 건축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신앙의 집을 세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신앙의 집을 세우지 않으면 여러분, 신앙의 집도 반드시 준공검사의 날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준공검사를 통과하지 못하게 되면 그날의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그러셨냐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갈 것이다. 그렇게 분명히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여 주여 한다고요? 그냥 교회만 다닌다고요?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건축의 가장 기초는 토목공사예요. 땅을 먼저 평평하게 고르는 것이죠. 토목공사를 잘 하고 나서 그 위에다가 건축물을 짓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집을 지을 때도 터를 잘 닦아 두어야 합니다. 터가 잘 닦아져야 그 위에 올바른 신앙의 집을 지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 터도 닦지 않고 막 아무 곳에나 그냥 모래 위에나 막 바위 위에나 돌짝바위 위에 아무렇게나 막 지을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지어나가야 될 신앙의 집, 그 기초가 되는 터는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오늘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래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교회를 세워가는데 내가 닦아놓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야만 진짜 교회를 세울 수 있다는 거지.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신앙의 집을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 교회의 다른 터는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강력한 주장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신앙의 집을 지어갈 터, 그 터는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분명히 교회의 유일한 주인이시며 교회의 진정한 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그 위에다가 신앙의 집을 지을 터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될 말씀인 거예요. 누구의 터 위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신앙의 집을 한 벽돌 한 벽돌 차근차근 쌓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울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신앙의 집, 믿음의 집을 지어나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의 궁극적인 기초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다른 기초는 있을 수 없어요. 여러분, 이단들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들어보면요, 나중에 결국 자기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이 그래요. 다를 이자 끝 단자예요. 끝이 다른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 가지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교회를 지으라고 해요. 나중에 보면은 엉뚱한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단의 이야기에 절대로 귀를 기울이면 안 돼요. 그 이단 속에서는요, 그들의 속삭임 속으로는요, 절대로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 하나님의 신앙의 집이 온전하게 세워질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집을 지을 터로 예수 그리스도를 정했다면 이제 그 위에 아름다운 믿음의 집을 건축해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무슨 재료로 어떻게 지어야 할 것인지 또 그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아니 우리 그냥 십이 절 말씀만, 십이 절 말씀만 우선 읽을게요. 어떤 재료를 가지고 사용해야 되는 건지 읽습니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여러분 보세요.
오늘 십이 절은 어, 건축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재료가 어떤 재료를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였어요? 여섯 가지였죠. 여섯 가지. 제가 다 말씀해 줄 거니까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돼요. 몇 가지인가 생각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신앙의 집을 지을 이 여섯 가지 재료를 이 사도 바울이 언급하는데, 첫 번째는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 이 세 가지를 제시했어요. 근데 그 다음에 또 세 가지는 나무나 풀이나 집, 이렇게 제시를 했어요. 여러분 비교가 되잖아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 나무나 풀이나 집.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 세 가지는 아주 견고한 것이잖아요. 쉽게 불에 타는 것이 아니잖아요. 또 쉽게 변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변하지 않은 영속적인 것으로 신앙의 집을 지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거예요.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뒤에 세 가지는 것은요, 약하고 연약한 것이에요. 임시적인 것이에요. 쉽게 불에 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나 풀이나 집은 쉽게 타버리잖아요. 영구적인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이단의 교리 같은 세상적인 지혜, 세상의 교리 같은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속에 신앙의 집인 교회를 세워나가는 믿음의 건축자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상징하는 견고한 불에 타지 아니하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 같은 것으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아니 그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집을 한 계단 한 계단, 아니 한 벽돌 한 벽돌 차근차근 신앙의 집을 건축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어가는 믿음의 집이 불심판에도 견뎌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만일 나중 세 가지요, 나무나 풀이나 집 같은 거예요, 쉽게 불에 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비롯되는 잘못된 교리들요, 이런 것들로 세워놓으면요, 심판의 때에 견디지 못하고 다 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터 위에 신앙의 집을 세워나갈 때 세상의 지혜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지혜에 의존해서 믿음의 집을 세워나가야 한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어나가는 신앙의 집이요, 이 신앙의 건축물이요, 여러분 모든 건축물에는 반드시 준공검사가 있듯이 우리가 지을 신앙의 집에도 반드시 준공검사의 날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어나가야 할 신앙의 준공검사가 언제인가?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보세요. 불타면이라는 단어 속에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뭐냐면 그 준공검사의 날에 뭘로 시험한다는 거예요? 불로 시험한다는 거예요. 불같은 시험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은 그래요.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그래요. 많은 신학자들은 그 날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 분명하게 불같은 시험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죠. 아니, 불로 시험할 것이 다가온다는 거죠. 그런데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지은 집은 불시험에도 그대로 지은 신앙의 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무나 풀이나 짚단으로 지은 것은 어떻게 돼버리겠어요? 전부 불에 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워나가야 될 신앙의 집이요, 여러분 교회요, 이것은요, 이 우리가 수고한 모든 것들이 그 심판의 때에 말씀의 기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우지 않는다면 무너져 버릴 것이라는 거죠. 불에 타버릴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그랬어요. 한 사람도 심판을 피해 나갈 사람은 없어요. 한 사람도 심판대 앞을 벗어날 사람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다 어떤 신앙의 집을 지었는가, 그날의 그 심판대 앞에서 판결을 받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온전하게 신앙의 집을 세운 사람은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지은 사람은요, 변하지 않은 것으로 지은 사람은요, 그날에 그대로 그 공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지은 것은요, 타버리고 없어져 버리고 무너져 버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신앙의 준공검사를 반드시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우리의 신앙의 진실성을 인정받아야 비로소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게 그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진실성이에요. 우리가 누구를 믿고 어떻게 믿고 어떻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기복적인 신앙으로 대충 교회만 다닌다고 다 구원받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임을 분명하게 믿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해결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요. 여러분, 그 사람들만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서 아름다운 신앙의 집이 불타지 않고 그것을 인정받아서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읽어볼게요. 여러분 다 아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여러분, 말씀의 기초 위에, 아니 예수 그리스도 터 위에 변하지 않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신앙의 집을 차곡차곡 지어가서 심판의 날 반드시 그날에 우리가 다 서야 할 텐데 그때에 우리의 공적이 불로 타 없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믿음의 신앙인이 다 되어져서 그날에 우리 모두가 다 아름다운 그런 그 준공검사에 다 합격하는, 신앙의 준공검사에 합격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